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사 이십사 탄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목표 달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꿈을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꿈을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하나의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기가 우선 그 무엇이 목표가 되고 무엇이 그 방-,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선 육하 원칙을 생각해야 되겠죠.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다 배우셨지만, 첫째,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이것이 육하 원칙인데 이것은 육법이라 하고 있습니다. 이 육법은 우리가 뭐 육학년이라든지 육촌이라든지 육촌장이라든지 뭐 육십일 세 회갑이라든지 이런 전부 다 육하 원칙에 대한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이 육법을 가지고 꿈을 제작하면 됩니다. 뭐 첫째, 예를 들어서 언제라는 것은 시간이죠. 어디서라는 것은 장소입니다. 누가 하는 것은 그 누가 주인공인 양 그, 그것이 되는 것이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무엇이라는 것은 어떤 목표의 어떤 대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방법이고, 왜라는 것은 무슨 근거로 그렇게 하느냐 하는 것인데, 이 여섯 가지를 가지고, 어, 꿈을 제작을 하면 됩니다. 그럼 이 여섯 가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 것은, 예를 들어 보면은 자기가 어떤 그 재물을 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재물을 원하는 사람 같으면은 자기가 무엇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재물을 구할 것인가. 일반 방법으로는 좀처럼 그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겠죠. 이때 꿈을 활용해 보라는 겁니다. 그럼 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우선 이것이 우리가 꿈을 제작하는 법인데, 곰곰이 생각하고 여러 가지 또 뭐 기록을 해서 읽거나 이렇게 했을 때, 어, 꿈이 제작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제가 생각하게 된 것은, 어, 보통 보면 종교적인 힘으로 보통 기도를 많이 하죠. 뭐 사찰이라든지 안 그러면 교회, 안 그러면 성당이라든지 안 그러면 심지어는 그 모든 기도처라든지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은 주로 꿈을 많이 꾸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마음의 집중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꼭 기도라든지 어떤 그것을 하지 않더라도 며칠 뒤에 뭐 수학여행을 간다, 안 그러면 어디 여행을 간다, 또 안 그러면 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 이렇게 좀, 어, 자신이 기다리는 거 있죠.
안 그러면 뭐 기다리는 반대로 또 재미없는 기다림도 있죠. 무엇을 줄 것을 그때까지는 꼭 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 내가 넉넉하고 무엇이 됐을 때 주는 것은 관계가 없는데 문제가 있을 경우가 있죠. 이때는 항상 그 꿈이 나오기 십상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꿈이라는 것은 마음이 졸여가지고 만든 뭐 수증기 올라가 구름되는 같은 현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왕 꿈을 가지고 무엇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 마음을 졸이는 게 기도라면 어떤 조용한 곳이라든지 안 그러면 자기 집이라도 좋습니다. 자기가 그걸 기도하는 것도 더 정성껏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불경 같으면 그 뭐 반야심경을 외우는 거 있죠. 이런 것은 자기가 성의껏 목표를 정해서 외우면 꿈이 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꿈을 해몽을 못하니까 문제죠. 우리 상식적으로 해몽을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뭐 해몽은 뭐 만약에 뭐 배워서 한다고 치더라도 우선 목표 달성을 위해서 꿈을 제작을 하게 되면은 웬만한 것은 거의 다 제작이 가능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꿈을 잘 안 꾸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꿈을 꿔보지 않았기 때문에 꿈에 대해서 자기가 신뢰를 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 수돗물이 먹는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이라도 비는 꼭 와야 되듯이 꿈이 필요하면은 꿈을 필요로 하는 그 방법을 배우면 되는 것이지 꿈이 나는 필요 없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이 꿈의 효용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기도 같은 그 방법으로 꿈을 목표 달성에 접근할 수 있는 기도가 제일이고, 물론 꿈, 어, 해몽법은 따로 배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